안녕하십니까, 절륜이상현 멘토입니다. 2025년 2월 23일 차트 복귀 보충 수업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들께서 직접 공략하신 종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신석재라는 종목을 눌림목 바닥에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차트 독해 프로그램, 먼저 가장 좋은 상한가를 찾아봐야 되겠죠. 아래에 이제 상한가 등급과 거의 비슷한 캔들이 나타났습니다. 거래량도 좋죠. 하지만 그 시가를 무너뜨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박스권의 이야기를 나누질 않죠. 다만 장대 양봉이 발생을 하고 그 중심의 도치 캔들의 신호로 주가가 올라간다면 저가주 주가 방어 낙하법에 대응하는 단타매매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위에서 이제 발생을 한 거죠. 회원님께서 여기를 이제 공략을 한다, 요렇게 이제 <laughs> 남기셨는데 절대값 보겠습니다. 2024년 12월 13일, 2024년 12월 13일의 절대값을 계산을 해보면은 약 2130원 이 정도 나오죠. 2130원 절대값 입력. 그러면은 박스권의 바닥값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진 않았어요. 1475 내려가지 않았죠. 고가가 2760 이렇게 타점이 나옵니다. 값이 2117 떨어지죠. 그러면은 앞에 캔들, 뒤에 캔들, 박스권의 중심에서 이렇게 거래량 만들어주고 중심 잡아주고, 그 다음 아래의 값이 1796, 위의 값이 2438 돌파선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디서 이 차트의 핵심들을 찾아내고 읽을 수 있느냐? 앞서서 나오는 지지와 저항들의 형태를 읽고 중심을 잡아주는 이 지지와 저항을 읽는 겁니다. 그 다음 각각의 오규칙선마다 지지와 저항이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는지, 순위선을 타격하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신뢰가 되는 자리는 아무래도 여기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런 부분 지지와 저항을 보게 되는데 타점이 여기였을 겁니다. 그렇죠? 평가 저항을 아래로 내려간 다음에 내려가는 신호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올라가서 찍고 슈팅. 그러니까 이 부분을 매수 타점으로 잡고 수익 실현하게 된 것이죠. 일신석재는 이와 같이 차트 해석을 차트 독해의 기술로 볼 수가 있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뭐 삼익 HK, 원익, 케어랩스, 린드먼아시아, 한화비전 이렇게 종목들이 있어요. 수익률도 상당히 괜찮으시죠? 그러면은 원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익 차트를 보게 되면은 상한가를 갔네요. 가장 좋은 낮은 자리에서부터 시작하는 상한가를 찾아라. 여기겠죠. 2024년 8월 21일. 2024년 8월 20일에 대한 절대값을 찾아라. 얼마가 나옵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약 4,510원. 4,510원이 나타납니다. 4,510원. 이 절대값은 일반 투자자들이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죠. 우리만의 비밀. 제 수업에 참여하신 분들만 이 절대값을 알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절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절대값을 입력을 하니까 3,470원부터 3,125원까지 매수를 해라. 그리고 이렇게 살짝 닫습니다. 상한가에 대한 눌림목 지지 영역이 되겠죠. 확장을 해보니까 이렇게 여기서 시원하게 빵빵빵 계속 때리고 있죠. 슈팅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매매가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난 상황에서 원적법 적용이 되는 거죠. 원적법의 적용. 박스권을 나눌 때 우리가 이 상한가에 대한 저가가 3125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고가가 6,000원이라는 것도 이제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예측 고가와 저가만 알아내면은 예측 고가와 그리고 박스권의 예측 저가만 알아내면은 박스권 규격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중심값이 4562, 4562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져야 될 거 아니에요. 높죠. 기가 막힙니다. 아름답죠. 박스권을 보는 방법 배우셨죠? 굉장히 아름다운 차트가 원익입니다. 5281 여기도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이런 신호들 아주 아름답습니다. 더 과거로 가볼까요? 자, 요런 신호들. 이런 신호들은 절대 아무런 자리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걸 발견한 다음 이미 뽑아 먹었죠. 반등이 팡팡팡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박스권 복원 신호라는 게 있습니다. 박스권의 복원. 다시 한번 시세가 나왔지만 그 시세를 이어가는 거죠. 이어가는 거. 그러면은 밑에 3, 8, 4, 3 순위선 3125, 3843과 3843 그리고 3125 우리가 반으로 나누잖아요. 그러면은 3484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선은 우리가 순위선이라고 하죠. 순위선도 과거의 차트와 맞춰보면서 박스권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여기입니다. 절대 이 선들은 아무렇게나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끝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신호들. 그러니까 이 신호들에 맞춰서 돌파, 분할 매수, 수익 실현 이렇게 진행도 가능하고, 다시 이와 같이 돌파를 이뤘을 때 아래까지 충분하게 매수하는 방식도 가능하고, 이게 원적법이 되는 거죠. 원적법. 그런데 이 타점을 노리면은 주가방어 낙하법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노리면 또 원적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박스권 5규칙선을 공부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신뢰도를 가지는 다양한 선들 사이에서 굉장히 기분 좋은 재미난 매매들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순위선의 쪼개기까지 여러분들이 딱딱 구분해서 하면은 박스권 5규칙선, 4순위선 이런 선들만으로 지지와 저항 맞춰가면서 매매를 하면은 정말 재밌게 차트를 읽을 수가 있고 어려웠던 매매를 쉽게 풀어나갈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략하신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린드먼 아시아도 있고, 린드먼 아시아 한번 볼까요? 여기다가 린드먼 아시아. 상한가는 어디일까? 상한가 위에서부터 쭉쭉쭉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여기가 역사가 너무 기니까 상한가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린드먼 아시아. 여기 상한가죠? 2023년, 우와! 2023년 2월 달로 돌아가서 이 상한가에 대한 절대값은 얼마인가? 그러면은 절대값이 4,500원? 4,500원, 약 4,500원 이렇게 떨어지네요. 확인. 지지 영역 3120부터 3465까지 여기에 대한 값입니다. 일단 확인. 확인. 떨어지죠. 이 상한가에 대한 눌림목 영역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겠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이걸 찾아내는 거예요. 차트를 보면서 이런 자리들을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여기가 1순위, 가장 제일 좋은 자리, 수업에서 배우셨죠? 여기가 수업 시간에서 제가 제일 강조하는 제일 좋은 자리. 그 다음 과정에서 나오는 자리들입니다. 과정, 중간값에서 계속 과정이 나오는 건데 이때는 조금씩 약해지겠죠. 2023년, 2024년 1월 11일 보겠습니다. 2024년 1월 11일. 그러면은 절대값 계산을 하게 되면 5,950원, 약 5,950원 이렇게 떨어집니다. 절대값은 이 상한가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4,580원, 4,120원 기준 잡고 어떻습니까? 앞서서 반등 나오는 것과 틀리죠. 여기 반등, 여기 반등, 저항 틀리죠. 올라갈 때 상한가, 장대, 장대. 지지와 저항을 머금고 있긴 하지만 앞서 나왔던 이 자리, 이 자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반등의 차원이. 그 다음 보겠습니다. 물론 다 반등이 나왔어요. 여기 보겠습니다. 2024년 4월 24일, 4월 24일 절대값은 약 5,900원. 5,000 비슷비슷합니다. 5,900원. 줄 4085, 4540. 어때요? 똑같죠? 여기랑 여기랑 거의 같은 동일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등 위치도 똑같죠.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기와 여기와 값이 여기라면은 앞서서 가장 좋은 바닥인 여기에 대한 이 값이 다가오기 전에 여기서 짧게 치고 빠진다, 짧게 치고 빠진다 해도 이게 20, 30%, 20, 30%, 20, 30%. 여기서 만약에 진입을 하게 되면 이거는 무지막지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를 볼 때 항상 추세 전환 신호인 상한가, 지지와 저항, 상한가를 중심으로 저항, 지지, 마찬가지 상한가를 중심으로 저항, 지지, 또다시 상한가, 저항, 지지, 이런 모습들이 확인이 되면은 차트를 읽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대신에 이제 매매와 박스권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절대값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공략하시는 내용들을 보면은 이렇게 한 종목도 빠짐없이 이 방식대로 전부 타점을 기록을 해서 남겨주고 계신데 기가 막히죠. 차트 독해와 원적법을 이용해서 박스권의 바닥을 잡아버리고 올라가는 종목, 박스권의 바닥을 깨지 않은 그런 종목들은 단타로 대응해버리고, 그리고 수익금으로 여행 떠나시고, 마지막 멘토님 감사합니다. 이런 보람을 느낀다는 거죠. 보람을. 뒤로 가서 다시 이런 종목들도 거래를 하셨고, 최근에는 여기 또 보겠습니다.
화천기공, 오리엔트바이오, 화이트솔, 원익, 또 CIS. 와, 좋네요. 아무튼 회원님들께서, 구독자님들께서 지금 또 이렇게 차트 독해를 이용해서 박스권의 바닥을 잘 잡고 공략을 잘 하시니까 상당히 저도 이제 가르친 보람이 있고, 그리고 성과에 대해서 또 뿌듯함이 느껴집니다. 주말간 차트 다시 한번 더 보면서 공부하시고, 또 저는 다음 주, 제가 최근 이제 수업이 있어서 2, 3일간 뭐 영상을 못 올렸어요. 다음 주에 이제 또 차분하게 또 한 종목 한 종목 짚어가면서 공부를 할 텐데, 주식 공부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직감으로 하는 매매는 절대 안 돼요. 반드시 배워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